한국전쟁 전후, 전후에 억울하게 그리고 뜻도 펴보지 못하고 학살당하신 영령들의 명복을 빕니다. 아직도 우리 주변을 떠돌면서 우리의 삶과 행동을 지켜보고 계실 것 같은 넋들의, 넋들께 다시 온 마음과 몸을 다해 안식을 빕니다. 그 통한의 역사를 관통하면서도 장하게 살아내신 유가족들께 같은 시대에 같은 하늘 아래 살고 있는 한 시민으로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. 한국전쟁 전후에 벌어진 참살, 학살, 반인륜적인 폐륜을 우리, 우리들은 몸으로, 삶으로, 그리고 눈으로, 기억으로, 지식으로, 그리고 우리의 양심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기억하고 추모하고 또 근본을 잊지 않기, 않기 때문에 사람입니다. 우리는 학살의 진상규명을 위해 실천해 왔습니다. 영령들의 명예회복을 위해서 이 땅을 밟고 사는 우리들에게 정의와 평화가 실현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, 그리고 국가의 잘못을 시정하기 위해서 우리는 투쟁해 왔습니다. 우리의 이 추모 자리에 모이신 유족들과 시민들이 바로 우리의 삶의 학살의 진실을 밝히고 피학살된 우리 영령들의 명예를 회복하기 위해서 실천해온 삶 그 자체라는 점을 증명하고 있습니다. 잠을 자도 밥을 먹어도 꿈을 꾸어도 아니 수만 번 쉬어도 영령들의 한을 풀기 위해서였습니다. 우리는 여기 모이신 유족들과 시민들은 모두 거기에서 삶을 시작했습니다. 이제 제일 기 진실화해위원회에 이어 이 기 진실위원회가 활동하고 있습니다. 국가가 공식적으로 우리 집, 집단 희생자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활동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우리들의 가슴에는 늘 허전함이 있습니다. 국가는 아직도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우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충분한 노력을 경주하고 있지 않습니다. 소멸시효를 배제하지 않고 있고 배보상을 위한 입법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. 더욱이 각급 학교에서 이 학살의 진실을 가르치지도 않고 있습니다. 우리는 단순한 민원인이 아닙니다. 우리 모두는 이등 국민이 아닙니다. 우리는 평화, 인권, 평등, 민주를 실천해 나가는 당당한 우리 시대의 시민입니다. 오늘 이 자리에서 저는 여러 유족 시민들과 함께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. 학살의 피해자와 가해자를 철저히 밝히고 피해자와 그 유가족의 명예를 위해 단결하겠습니다.
한국전쟁 전후 민간인 집단 희생자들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함으로써 정의, 진실, 평화와 인권의 세기를 열어나가겠습니다. 그리고 영령들과 학살의 진실을 늘 기억하겠습니다. 영령들의 안식을 빌고 또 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에, 특별히 좀 소개해 드실 분이 있는데요.